원장님, 오늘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고립해서 수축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네. 햄스트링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제목처럼 허벅지 뒤쪽 근육을 고립시켜서 허벅지 뒤쪽 근육을 집중해서 이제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. 무릎 손상 후 초기에는 관절의 가동 범위를 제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발 뒤꿈치로 이제 공을 눌러주시는 겁니다.
네. 네. 네.
네.
네. 꽉 눌렀다가 펴주고 하니까는 수축했다 이완했다 오히려 근육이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듭니다.
공의 높이도 중요한가요?
네. 중요합니다.
대답이 자신이 없는데.
아니, 그 생각을 제가 안 해봐가지고.
<laughs>
좀 더 작은 공이다 그러면은 좀 더 이제 조금만 구부린 상태에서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. 지금은 약간 큰 공이어서 어느 정도 좀 더 구부린 상태에서 이제 공을 눌러야지 허벅지 근육이 정확하게 수축이 되거든요. 공의 크기뿐만이 아니고 재활의 단계가 중기, 후기로 갈수록 관절의 가동 범위가 좀 더 늘어나지 않습니까?
네. 네.
네, 그래서 좀 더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을 좀 더 구부린 상태에서 네, 네, 발 그렇죠.
구부린 상태에서 눌러주고,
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무릎을 구부리니까 무릎에도 힘이 들어가요.
예.
그래서 햄스트링하고 무릎하고 같이 수축을 하는군요. 이거는 몇 초간 몇 회 하나요?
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10초씩 누르시고 또 쉬었다가 또 다시 10초씩 누르고 이거를 20회 네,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
했다가 하시고, 네, 이제 시작 20회. 예.